JDM Pulse 리뷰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이고 미래적인 차량들을 만나볼 수 있는 최고의 채널입니다. 오늘은 시간의 벽을 뛰어넘어 미래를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지금 소개할 7대의 자동차는 단순한 탈것이 아닌 기술, 디자인, 그리고 상상력의 결정체입니다. 이 차량들을 보면 지금까지 알고 있던 자동차의 개념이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첫 번째는 메르세데스-벤츠 비전 L3입니다. 제임스 카메론의 영화 아바타에서 영감을 받은 이 차량은 살아있는 생명체처럼 움직입니다. 기존의 운전 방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뇌파와 제스처를 통해 차량을 제어하며 유기 재료로 만든 친환경 배터리를 사용합니다. 차량의 외부에는 움직이는 bionic flap이 있어 마치 숨 쉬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심지어 개처럼 옆으로 움직일 수 있는 기능도 갖추고 있어 기능성과 디자인 모두에서 혁신적입니다. 두 번째는 테슬라 사이버트럭입니다. 날카로운 각도로 구성된 외관과 스테인리스 강철로 된 차체는 이 차량이 미래의 전투 차량처럼 느껴지게 만듭니다. 3초 이내에 시속 100km에 도달할 수 있으며 전기 powertrain, 방탄 유리, 조절 가능한 서스펜션 등 모든 것이 혁신적입니다. 실내는 극단적으로 미니멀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티어링 휠은 전통적인 원형이 아닌 항공기 조종간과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우디 AI 미입니다. 이 도시는 자율주행과 조용한 주행을 위해 설계된 차량입니다. 식물을 기를 수 있는 공간, 음성 제어 시스템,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 등은 운전보다는 휴식과 힐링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운전대는 필요 없을 때 안으로 접히며 차량은 AI와 얼굴 인식을 통해 스스로 주행을 합니다. 도심 속에서 나만의 작은 오아시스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차량입니다. 네 번째는 BMW i 비전 D입니다. 디지털 감성 경험이라는 뜻의 이 차량은 외부의 이잉 패널을 사용해 색상을 바꿀 수 있는 놀라운 기능을 제공합니다. 내부에서는 혼합 현실 기술을 이용해 앞 유리 전체를 디스플레이로 활용하며 내비게이션부터 SNS 알림까지 바로 눈앞에 표시됩니다. 차량은 운전자의 감정 상태를 인식하고 조명과 온도를 자동 조절해 마치 지능형 친구와 함께 드라이브하는 기분을 줍니다. 다섯 번째는 패러데이 퓨처 FF91입니다.
이 전기 SUV는 1000마력 이상의 출력을 자랑하며 2.5초 만에 시속 100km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미래성은 내부 기능에 있습니다. 얼굴 인식으로 문을 열고 생체 데이터를 기반으로 좌석과 온도를 조절하며 승객 전원에게 고속 더블 와이파이를 제공합니다. 뒷좌석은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처럼 완전히 누울 수 있고 마사지 기능과 대형 스크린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르노 모르포즈입니다. 이 차량은 필요에 따라 차체가 길어지는 변형 기능이 있습니다. 도심 모드에서는 컴팩트하게, 여행 모드에서는 공간이 확장되어 더 많은 승객과 배터리를 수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주행 모드에 따라 좌석이 재구성되며 자율주행 중에는 앞좌석이 뒤를 향해 회전할 수 있습니다. 이동의 유연성과 효율성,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갖춘 미래형 자동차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차량은 캐딜락 이너스페이스입니다. 이 차량은 운전석조차 존재하지 않는 완전 자율주행 차량으로 마치 우주선을 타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두 명이 편안하게 누울 수 있는 리클라이너 시트가 있고 전면 디스플레이는 영화 감상, 가상 풍경 감상, 명상 프로그램까지 제공합니다. 차량 진입은 전투기 조종석처럼 위로 열리는 대형 캐노피를 통해 이루어지며 고요하면서도 세련된 미래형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자동차들은 단순한 기술의 집합체가 아니라 미래 삶의 새로운 방식 그 자체입니다. 운송수단을 넘어선 감성적이고 지능적인 공간으로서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해줄 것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JDM Pulse 리뷰즈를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은 미래 기술과 자동차의 세계를 함께 탐험해주세요.